여보세요?
미친놈 아니야? 아, 참으려고 했는데.
네.
뭐하냐?
너 납치된 거야. 널 추앙한다.
엔조이?
커플. 안녕하세요, 엔조이커플의 민뚜.
라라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콘텐츠는 바로 해각대 헤어질 각오한 대결! 아니 근데 난 라라랑 대결을 하기 싫어.
오늘은 진짜 누구도 포기할 수 없는 엄청난 베네핏이 걸린,
안 싸워. 나는 싸우고 싶지 않아.
마음 바뀌지 마. 바로 여러분 살롱 헤어케어 브랜드의 메인 모델! 그 얼굴이 한 명만 될 수 있어요, 여러분.
한 명만?
한 명만.
피 터지는 싸움이 되겠구만 아주.
이기는 사람만 얼굴 빡, 지는 사람 점.
와. 나 그러면 이번엔 나 양보 안 해, 못해요.
왜 양보 안 해? 아까 양보한다며.
왜냐면 실제로 저희 어머니가 다치셨어요, 최근에. 침대에서 넘어지셔가지고 팔이 부러지셨거든요.
근데 진짜를 갑자기 얘기한다.
아, 그럼 진짜지 그러면.
그래서 어떤 걸로 대결할 것이냐?
응.
저희가 가장 못하는 걸로 대결할 겁니다.
가장 못하는 거?
네, 가장 못하는 게 뭐예요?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거? 나 그 민투는 못해. 나라를 사랑하는 것도 못하고. 민투는
이거 할 거야. 이거. 웃음 참기 대결.
큰일 났다.
엔조인들은 알 거예요. 저희 그 절대 웃으면 안 되는 피부관리샵 했었잖아요.
예.
오늘은 절대 웃으면 안 되는 바로 홈살롱입니다.
웃지 않는 홈살롱.
헤어케어. 그러면 뭐 선후공 정할까요? 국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낼 거예요?
저요? 저는 주먹.
전빠. 예, 이겼.
오케이.
아이 진짜. 아, 맘 약해.
오케이.
아, 어머니 얘기하니까 맘 약해져.
<laughs> 엄마 보고 있지?
가위바위보.
내가 모델 하는 거야, 그럼 이제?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된 거야?
선공고!
아!
자, 그럼 홈살롱이니까 어떤 머리 스타일로 해볼까요? 너 지금 민수 여름이라고 혼자 어디 가가지고 밝게 해왔어요. 전 솔직히 말할게요. 별로예요.
내가?
얼굴이 약간 까무잡잡해서 이렇게 밝은 톤이 안 어울려요. 진짜 별로.
너도 별로예요.
아, 네 마음속에 별로?
아니, 그냥 별로예요. 좀 빗자루 같아요, 되게. 아니, 머릿결이 막.
탈색을 많이 해서 그래요. 아니, 그래서 오늘 저는 홈살롱에서 트리트먼트 할 겁니다.
진짜 이거 봐봐. 트리트먼트?
네.
저는 오늘 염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색으로 할 거예요, 머리?
저는 검정색. 그리고 요즘에는 본인의 피부톤에 맞게 집에 셀프 염색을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민수 무슨 톤이야? 너 무슨 톤인지 솔직히 모르잖아.
뭐 라라는 무슨 톤인지 알아요?
전 알아요.
무슨 톤인데?
0.06톤, 60kg. <laughs> 웃었어! 이거 웃은 거 아니야?
아니.
저는 웃길 시간을 아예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엔조잉 분들 같이 참자.
같이 오참을 합시다.
네.
참아야 돼.
자, 그럼 여러분 참아보세요. 짜란! 이게 바로 시초 트리트먼트인데요.
이게 뭐야?
위장전에서 나온 살롱10.
다른 잠깐만.
네, 10. 이렇게까지 한다고.
내가 아까부터 여기 힘주고 있었다.
방구를 낀다고?
내릴 수 있어?
아, 왜 난 안 마렵지? 빨리 마려웠으면 좋겠다.
어.
제가 지금 샴푸를 하고 왔어요. 여기 그냥 바로 도포하면 끝이에요. 10초 만에 바로 헹구자마자 부드러워져서. 자, 세세요.
10, 9, 6, 5, 4.
아, 뭐 그렇게 빨리! 저 이제 헹구고 오면 끝이에요.
타임! 좀 줘, 시간을.
안 돼.
아, 나 시간 나 준비한 거 많단 말이야.
알았어. 그럼 드라이하는 시간까지 하게 해줄게.
드라이 한 시간까지?
네.
알았어, 알았어. 아, 뭔 트리트먼트 그렇게 빨리 끝나, 잠깐만.
우와, 너무 부드러워. 우와, 좋다. 나 벌써 끝났어. 시원해. 혀는 왜 불렀어? 너튜브 새 채널을 해서 맨날 보는 사이거든요. 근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꿀보이스보다 더 달콤한 조청보이스 개그맨 송재입니다.
임라라로 삼행시. 자, 임,
임라라,
오, 고백이야?
라,
라라야, 라만 바라봐.
라. 싸늘하다. 잠깐만요. 형, 아니 이럴 거면 출연료 내놔. 뭐 하는 거야. 곳에 1,000원을 삥땅 쳤네, 이 형이.
지하철 타느라 썼어.
아, 진짜. 형, 빨리 가.
응? 벌써 가?
가.
라만 바라봐.
네, 이겼어. 네, 거의 이겼어.
엄청 빨리 마르는 느낌이야. 벌써 다 말랐어. 이거 봐, 이거 만져봐.
어!
이게 그것 때문인 것 같아.
민뚜의 사랑.
아니에요. 모발 코팅 기술이 있어가지고 머리 말리는 시간을 아껴준대. 아, 이제 아침에 10분 더 잘 수 있겠다.
와우. 자, 그럼 저도 바로 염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롱10 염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검은색으로 할 거야? 전 찬성. 웃음 참을 준비 됐어요?
아, 전 됐어요.
이제 시작이죠, 그러면?
오?
자, 이렇게 다 그냥 섞어서 그냥 이렇게 막 섞으면 돼요.
우와. 내가 얼마나 더 멋있어질지.
아, 근데 진짜 지인차 쓰는 건 나 진짜 너무 치사한 거라 생각해. 민수야, 그래도 명색이 우리 개그맨인데 그렇게 혼자 모델이 하고 싶어?
이게.
마지막으로 밝은 민뚜 모습 한번 보여드려. 여자들은 머리가 기니까 뭐 밖에서부터 안쪽 뭐 이런 게 있는데 남자들은 그냥 대충 이러고 30분 기다리면 되거든요. 나 저 지금 손만 닦고 올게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저는 치사하게 진짜 그런 건 안 하고 싶어요.
오!
오빠, 우리 사랑했잖아. 나 사랑한다며. 나와 영원히 함께 해줘. 제발.
뭐하냐? 뭐야 이
아, 잠깐만.
이거 맞아?
나 이거 맞는 거야 지금?
죄송한데 잠깐만, 리아나 30분 전에 연락받은 거 맞지?
미안. 근처에 있다 그래서 내가 오라 그랬어.
근처 아니야,
아!
아, 미안하다, 미안.
의정부에서 왔어.
우와! 오, 진짜, 우와!
나왔어 색깔?
근데 진짜 냄새가 안 난다.
응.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너무 멋있어서 또 반하거나 프로포즈. <laughs>
감았어?
이게 집에서 염색해가지고 색깔이 잘 나올까 했거든? 봐봐.
우와!
완전 잘 나왔어 색깔.
훨씬 잘생겨 보여.
그치? 아, 나 진짜 마음에 들어.
되게 중요한 얘기 할 거 있는데 해도 돼?
뭔데?
나 사실 남자 있어.
돈 들어왔는데 먹고 싶은 거 있나? 구씨? 손석구? 님?
구씨! 구씨.
샀어. 취해서.
아니 연고 부르는 거 반칙이지.
구씨 맞잖아, 김영 구씨.
아,
번호 바꿨네. 겁도 없이.
무서워.
너 납치된 거야.
영화 안 봤지?
안 봤어. 야, 땀이 많이 나게 된다. 어휴, 야, 덥다, 야. 앉아있어.
강해상이다! 머리 일부러 강해상 스타일로 자른 거야?
아니, 그냥 빠졌어. 야, 임라라. 널 추앙한다.
추가한다.
진짜 가서 인사 바로. 아니 반칙이잖아요.
아, 근데 잘못한 게 민수 웃기려고 불렀는데 내가 더 웃겼어.
아. 아.
아니, 어떻게 머리 이거 하는 동안 진짜 홈 살롱 한 거 같지 않아요?
그게 완전 홈살롱 같아. 아니 나는 원래 염색약 냄새도 많이 나고 하는데 냄새도 별로 안 나고 꿉꿉한 냄새가 안 나.
그러니까 저는 트리트먼트를 무조건 해야 되는 머리거든요. 탈색모라서. 빨리 할 수 있어서 제일 좋은 것 같아.
아니 나는 몰랐는데 빛 받으니까 되게 컬러랑 색감이랑 고급져.
이게 약간 빛 받으면은
윤기가 막 나. 자, 한 번만 더 기회 주면 안 될까?
아이.
잠깐만, 나 한 번만. 잠깐만.
그럼 여기서 안 웃으면은 앞에 거 다 퉁쳐줘.
오케이. 나 전화할 사람이 있어가지고. 여보세요? 형 잘 지내?
잘 지내지.
형 너무 보고 싶다, 형.
뭐해?
나 그냥 있어, 형. 형이 라라랑 얼마나 사귀었지?
모르겠는데.
아니 뭐 라라랑 사귀고 그런 걸 떠나서 안부 물으려고 전화했지 나는.
네가 불편할 거야.
아, 형, 나 그런 거 없어. 형, 나. 형 근데 그 둘이 뽀뽀는 했나?
안 했어.
아, 그래? 아니 뭐 그냥 물어보는 거야, 형. 아, 형 다음에 한번 봐. 알았지?
이렇게 끝나는 거야?
아니 <laughs> 내가 형 안부 전해줄게.
알았어.
형 알았어요.
오빠 고마워.
엄마.
잘 살고 같이.
끄는 거야?
<laughs> 아니요, 아니.
아니, 결혼할 땐 불러.
<laughs> 연락할게요.
미친놈이야.
임라라 씨, 훨씬 많이 웃은 것 같은데요?
뭐하고 산대?
<laughs> 그게 왜 궁금해?
야, 춥다 추워. 너 진짜 쿨하다.
나 헐리우드야.
그러면 한마디만 해도 돼? 뽀뽀했어요. 하긴 뽀뽀 안 했겠냐?
형이 안 했다는데? 너 그거 거짓말이야, 나.
착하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사용한 살롱10 염색 올리브영 단독 런칭 기념으로 이걸 지금 구매하시면은 30ml 트리트먼트를 추가 증정한다고 합니다.
네, 제가 사용한 이 살롱10 트리트먼트도 더해서 7월 한 달 동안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로 추가 할인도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대결을 해봤는데요. 저희 중에서 우참하면서 홈살롱까지 누가 더 완벽하게 했는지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시면 그 이긴 사람이 얼굴 빡! 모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난 진짜 임라라 전남친까지 태웠다. 이건 제가 해야 됩니다, 여러분. 커뮤니티 탭에서 투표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써보고 싶은 것들 이유와 함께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엔조이 커플의 우리 민뚜라라의 전남친, 전여친들의 연락을 기다리면서 눈치 보지 말고
오늘 좀 미친 것 같아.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응.
잘 산대?
어?
어떻게 보면 알았어?
뭐 물어보면 몇 명 더 있어요, 여러분. 잘 사고 있대. 앞으로 컨텐츠에 여러분들 더 풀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요.